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3년 7월 12일 수요일, 현재 시간이 오전 9시 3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무주군 무풍면 금평리에 있는 홍로 농장입니다. 이 농장은 제가 아침에 사과 탄저병이 한 개씩 보이는 것 같다고 이야기하셔서 제가 오늘 이제 어제도 비가 많이 왔는데 비가 오다가 오늘 아침 오전에는 비가 좀 안 오는 걸로 돼 있어서 탄저병 저희들 치료 개념에 추가 자재를 기존에 이제 어디에나 미생단 세트에다가 추가 자재 하나 넣어서 좀 더 완벽하게 탄저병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늘 이제 처음으로 칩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요 필지에 요 농장 사장님께서 탄저병이 한 개 보이는 것 같다고, 그래서 제가 어제 왔을 때 쪼개 보니까 제가 봐도 탄저병 증상이 살짝 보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치료 개념으로 이 조합장님이 뭘 표시를 해 놓으셨는데 아무 그게 없네요. 그래서 제가 아침에 지금 오른쪽에 두 줄을 어떤 탄저 증상이 있는지 찾아보니까 안 보이고, 여기 사장님께서 아침에도 한 개 증상이 의심되는 거를 따갖고 저를 보여주고 제가 사진 하나 찍고 다시 버렸는데, 그래서 지금 농장주 입장에서는 탄저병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저희들도 탄저 예방을 위해서 또 나름대로 신경을 5월 말부터 이제 이래 쓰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이제 긴장을 하면서 지켜보고 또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작년에 해보고 효과 본 어디에나 미생단 세트에다가 추가 자재 하나 넣어서 좀 더 완벽하게 탄저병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실험 겸 또 사용을 하고 있는 농가입니다. 그래서 지금 탄저병이 한두 개, 요 지금 필지에 한두 개 나온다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치료 개념으로 오늘 저희들 자재만 세 가지를 넣어서 지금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농약도 같이 지금 혼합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한 3일 뒤 이제 오늘 오후에 비가 잡혀 있고 내일 조금 그치고 또 한 4일 정도 비가 잡혀 있기 때문에 그 비 오고 나면 어떤 반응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여기 우리 농장 사장님께서도 제가 <laughs> 추천한 자재 진짜 두 번 연속 치보고 특별한 <laughs> 효과 없으면 안 친다고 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이제 조금 신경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제가 세 번째 골 긴 걸 둘러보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제 눈에는 안 띄는데 어쩌다가 한 개씩 지금 보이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 사과가 착색도 이제 조기 착색을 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사과 변화가 이제 살짝 있습니다. 지금 어떤 거는 조금 빨간 물이 든 것도 있고 지금 그런 단계입니다. 지금 착색제도 오늘은 한 개 넣어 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전라북도 무주군 무풍면 금평리 홍로 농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